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카메라모듈, 반도체 기판, 자동차 부품, LG이노텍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십오 점 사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이십일 년 매출이 급증했는데 이는 광학솔루션과 기판 소재 사업 부문 매출 증가에 기인하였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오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이 점 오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이익률은 다소 낮지만 이익률의 편차는 크진 않습니다. 편차가 적으니 매출 증가에 따라 이익 역시 증가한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이백팔십구 퍼센트로 매우 높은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이 점 팔 배 이상을 생산설비 등 유형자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이익을 꾸준히 창출하고는 있지만 자본적 지출에 비해서는 아직 매우 미미한 수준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백삼십팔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백이십칠 퍼센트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과 매출채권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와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성 자산의 일 점 오 배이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육 점 팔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육 퍼센트만을 배당 지급하고 있습니다. 최근 구 년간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영 점 팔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 이상 LG이노텍이었습니다.